문과 친구들 중에 특히 수학이 약한 친구들이 많아서 나는 수리논술 나오는 학교들은 무조건 피할 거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거의 사칙연산만 할 수 있어도 풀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좀 더 본격적으로 논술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인 논술로 들어가려면은 일단 특성 하나를 알아야 되는데, 수능 같은 경우는 모든 수험생들이 동일한 문제를 동일한 시간대에 풀어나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학생이 똑같은 문제를 푼다는 거죠. 근데 논술 같은 경우는 일정도 대학마다 다 다르고 그 대학마다 그 시험을 출제하는 방식, 즉 시험 문제가 다르고 그걸 채점하는 채점의 기준도 다릅니다. 그래서 논술을 대학별 고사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대학별로 상이한 방식으로 치러지기 때문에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의 유형에 맞춰서 연습을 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러면 그 모든 대학들의 출제 경향을 파악하고 거기에 맞춰서 연습을 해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데 쉽지 않은 일이죠. 수시 지원 6개 대학이 수시 지원 대상이 됩니다. 논술로 만약에 6개를 쓴다. 그럼 6개 대학을 다 개별적으로 연습해야 된다는 얘기가 되죠. 그건 굉장히 무리한 일일 겁니다. 수능을 준비하면서 동시에 6개의 대학을 따로따로 연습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되니까. 근데 그 대학들이 모두 다 완전히 별개의 특성을 갖는 건 아닙니다. 그 공통의 글쓰기의 기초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논술에는 기본이 되는 핵심 유형 7가지가 있습니다. 그 7가지가 요약, 비교, 비판, 설명, 평가, 견해 제시, 대안 제시, 이렇게 7개의 핵심 유형이 있는데, 대학별로 논술의 특징이 달라지는 건 이 7개의 핵심 유형들이 어떻게 조합되는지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7개의 핵심 유형들을 연습할 수 있도록 대입논술의 완성이라는 책을 쓴 거죠. 이 7개의 핵심 유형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지문의 성격에 따라서 도표나 영어 지문이 나오기도 하는 학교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덧붙여서 기본적으로 논술은 언어 논술이 주긴 하지만 7개 정도의 학교에서 수리 논술을 출제하기도 합니다. 그런 특성들을 이해해야지 내가 지원할 학교와 피해야 될 학교들을 좀 구분할 수 있겠죠. 그 유형이 지금 얘기했던 7개의 유형이 실제로 어떻게 문제로 출제되는지, 각 대학에서 어떤 식으로 문제를 출제하는지 문제들만 한번 모아봤습니다. 지금 보는 것처럼 외대 2023학년도, 즉 작년 기출문제를 보면은 밑줄 친 주체의 정체성에 대한 인식을 기준으로 가에서 바를 두 유형으로 분류하고 요약하시오. 요약 문제죠. 단국대 작년 기출문제도 요약하시오, 요약하고 설명하시오. 요런 문제 요구사항을 볼 수 있습니다. 즉 방금 얘기했었던 7개의 기출 유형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자체가 하나의 문제 요구사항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문제 요구사항이 나왔을 때 그 문제를 어떤 방식으로 풀어내야 하느냐라고 하는 걸 공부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리고 그 뒤에 비판, 설명, 평가 관련된 문제들도 있습니다. 경희대 작년 기출문제에서 요약하고 비판하시오. 연세대 작년 기출문제에서 평가하시오. 그리고 그 밑에 설명하시오 라고 하는 문제 출제 요구사항을 볼 수 있고, 그 뒤에도 동국대, 성대 문제 요구사항에서 해결 방안을 제시하시오, 견해를 제시하시오, 이런 문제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문제 요구사항에 따라서 글을 서술하는 방식이나 분석의 방향이 달라질 텐데 그 방향이 무엇인지를 충분히 연습하고 나면은, 즉 지금 얘기했었던 7개의 핵심 유형을 충분히 이해하고 나면은 그 학교의 문제를 어떤 방식으로 분석하고 풀어나가야 되는지를 이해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자, 그리고 방금 제가 인문수리 논술이 출제되는 대학도 있고 영어 제시문이 출제되는 대학도 있다라고 했었는데 그 학교들도 한번 간단하게 언급을 해보도록 하죠. 인문수리 논술이 출제되는 대학은 총 7개 대학입니다. 물론 여기 7개 대학에서 빠지는 학교들도 있습니다. 제가 오늘 얘기하는 건 일반적인 인문논술에 해당하는 대학들이고, 예를 들면 가천대, 한신대, 삼육대와 같이 약술형 혹은 단답형 논술이 나오는 대학들은 논술 전형의 이름을 달고 있지만 실제로는 논술이라기보다는 국어와 수학 문제가 출제되는 대학들이어서 그 대학들에선 수학 문제가 출제됩니다. 그 대학들 단답형 논술을 치르는 대학들을 빼고 일반적인 언어 논술이 치러지는 대학들에서 수리 논술이 포함되는 학교들을 먼저 보도록 하죠. 인문수리 논술이 출제되는 학교는 총 7개 대학입니다. 제가 올려놓은 PPT 자료에 보면은 이화여대 인문 2, 즉 사회계열, 그리고 중대 상경계열, 경희대 사회계열, 숭실대 경상계열, 연대 전계열, 그리고 건대 인문 2, 한양대 상경계열, 이렇게 7개의 대학들을 나열해놨는데 지금 나열된 순서는 수리논술의 난이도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수리논술을 출제하는데 이 수리논술을 출제하는 대학들에서 수학적 개념을 활용하는 난이도 정도를 순서대로 배치해놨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화여대 인문2가 가장 수학적 개념의 활용도로 보면 수월하고 한양대 상경계열이 가장 까다롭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대학들을 지원할 때 문과 친구들 중에 특히 수학이 약한 친구들이 많아서 나는 수리논술 나오는 학교들은 무조건 피할 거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지금 이화여대 인문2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출제된 문제의 경향상 보면은 수학적 개념의 활용도로 보자면 거의 사칙연산만 할 수 있어도 풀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이걸 왜 수리논술이라고 부르냐면은 수리논술이라고 하는 건 그냥 계산만 하는 게 아니라 지문에 나와 있는 수치 정보들을 바탕으로 내가 풀어야 될 수식을 만들고 그걸 통해서 특정한 결론을 도출해 나가는 과정들을 서술하는 겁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중요한 건 수학적 개념을 얼마나 알고 있느냐가 아니라 지문에 나와 있는 수치 정보들을 얼마나 활용할 수 있느냐, 즉 독해를 통해서 수치 정보들을 이해하고 그걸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보는 게 수리논술이다 라고도 할 수 있는 거죠. 물론 건대 같은 경우는 계산 자체에 좀 더 집중되어 있는 학교긴 합니다. 하지만 그걸 제외한 다른 학교들은 수학적 개념의 활용도의 차이는 조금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수학적 상상력, 수학적 아이디어라고 하는 것들을 요구하는 학교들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참고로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는 건 자연계 논술처럼 수리 논술이 출제된다고 했을 때 수리 논술이 주가 되는 학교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연세대는 어느 계열, 어느 학과를 지원하든 간에 수리 논술이 반드시 포함된 시험을 치러야 합니다. 하지만 연세대를 제외한 다른 학교들은 예를 들면은 이화여대 인문 2 제일 위에 있으니까 그걸 사례로 들면은 나는 이대는 지원하고 싶은데 수리논술은 싫어 라고 한다면은 이화여대 인문 1, 즉 인문계열로 지원하면은 전공을 좀 바꿔서 인문계열로 지원하면은 수리논술을 피하고 이화여대에 지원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마찬가지로 한양대 같은 경우도 한양대 상경계열로 지원하면 수리논술을 풀어야 되지만 한양대 인문사회과학 계열로 지원한다면 수리논술을 피하고 언어논술로 시험을 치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여기 나오는 수리논술이 출제되는 모든 학교들은 수리논술만 치르는 학교들이 아니라 보통 두 문제에서 많게는 네 문제 정도를 논술 문제로 출제하는데 그 중에 한 문제가 수리 문제고 나머지 두 문제나 세 문제는 모두 언어논술 문제로 치러집니다. 즉 수리논술만 출제되는 게 아니라 언어논술과 수리논술의 조합으로 출제된다는 것도 오해해서는 안 되는 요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어 지문이 출제되는 대학도 있습니다. 영어 지문이 출제되는 대학은 총 3개의 대학인데 첫 번째로 연세대, 두 번째로 이화여대 인문 1, 그리고 세 번째로 한국외대 인문계열. 요 세 학교가 영어 지문이 포함됩니다. 근데 여기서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영어 지문이 하나씩 포함된다는 거지 영작을 하거나 모든 지문이 영어로 출제된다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이 세 대학들 중에 가장 영어 지문의 난이도가 높은 건 연세대입니다. 연세대는 막 해석이 대단히 어렵다기보다는 영어 지문의 길이가 깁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수능 문제에서 보는 영어 지문의 길이는 외대나 이대 같은 경우는 수능 문제에서 보는 정도의 짧은 영어 지문이 나오지만 연대 같은 경우는 상당히 긴 영어 지문이 나오기 때문에 좀 주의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도 꼭 한번 권해보고 싶은 건 난 영어에 자신이 없으니까 영어 지문 나오는 대학은 피하고 싶어 라고 판단하기보다는 아까 수리논술처럼 영어 지문도 풀어보고 한번 기출문제들을 접해보고 이 정도면 풀 수 있겠네 라고 싶은 문제들도 당연히 있을 테니까 풀어보고 나서 판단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각 대학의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각 대학의 입학처라고 하는 사이트가 별도로 있고 그 입학처에 들어가면 각 대학의 논술 기출문제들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반드시 논술 기출문제들을 좀 한번 접해보고 나서 한번 읽어라도 보고 나서 판단해 봤으면 좋겠습니다.